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 사라진 영광, 엇갈린 운명. 1914년 6월 평화롭던 사라예보에 울려 퍼진 단 한 발의 총성은 유럽 전체를 뒤흔들 대전쟁의 서막을 알렸습니다. 그 총성은 단순한 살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를 피로 물들일 대전쟁의 서막이었고, 동시에 한때 유럽의 심장이자 다채로운 민족과 문화가 한데 뒤섞인 거대한 용광로였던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의 몰락을 알리는 불길한 팡파르였습니다. 합스부르크 가문의 오랜 지배 아래 수백 년간 이어져 온 이 제국은 어째서 그토록 찬란한 영광을 뒤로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했을까요? 빈의 화려한 오페라, 부다페스트의 역동적인 활기, 그리고 끊임없이 충돌하고 화합했던 수많은 소수민족들의 이야기가 얽히고 설킨 이 거대한 제국의 역사를 오늘 간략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국의 탄생부터 성장, 절정, 그리고 피할 수 없었던 종말까지 그 숨겨진 이야기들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제국의 흥망성쇠를 통해 강대국의 운명과 민족주의의 파괴력을 깊이 성찰하고자 합니다. 자세한 내용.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의 뿌리는 유럽 역사에서 가장 오래되고 영향력 있는 명문가 중 하나인 합스부르크 가문에 있습니다. 13세기 후반 루돌프 1세가 오스트리아 공작령을 차지하면서 그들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이후 합스부르크는 다른 이들은 전쟁을 하게 두어라, 행복한 오스트리아여 그대는 결혼하라 는 유명한 가언처럼 영리한 정략결혼과 상속을 통해 영토를 기하급수적으로 확장했습니다. 이들의 영토는 단순히 오스트리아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부르고뉴, 스페인, 보헤미아, 헝가리, 그리고 신성 로마 제국 황제위까지 손에 넣으며 한때 해가 지지 않는 거대한 제국을 건설했죠. 특히 카를 5세 시대에는 유럽과 아메리카 대륙에 걸쳐 광대한 영토를 지배하며 합스부르크 가문의 절정에 달했지만, 동시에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이라는 거대한 파도와 프랑스와의 끊임없는 전쟁으로 인해 영토 분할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의 동생 페르디난트 1세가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의 새로운 기틀을 다지면서 이들은 점차 중부 유럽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또한 유럽 전체에 걸쳐 종교 전쟁의 광풍이 몰아치던 때였습니다. 17세기 30년 전쟁은 신성 로마 제국의 실질적인 종말을 고하고 합스부르크는 명목상의 황제위는 유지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오스트리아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연방 국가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해야 했습니다. 이 시기 동방에서는 오스만 제국의 위협이 제국을 옥죄는 큰 요인이었습니다. 1683년 2차 빈 포위를 기점으로 오스만의 위협을 물리치고 카를로비츠 조약을 통해 헝가리 지역에 대한 지배권을 확고히 하면서 제국의 동유럽 영토가 확장됩니다. 이로써 합스부르크는 다민족 다종교 국가로서의 면모를 더욱 강하게 띠게 됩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 18세기에는 마리아 테레지아라는 걸출한 여걸이 등장합니다.
남성 상속자가 없다는 이유로 주변국들의 침략을 받았던 오스트리아 왕위 계승 전쟁의 위기를 극복하고 제국의 군사, 행정, 교육 시스템을 근대적으로 개혁하며 제2의 부흥기를 이끌었죠. 그녀는 프러시아의 프리드리히 대왕과 숙명적인 라이벌 관계를 형성하며 7년 전쟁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아들 요제프 2세는 더욱 급진적인 계몽주의 개혁을 추진하며 농노 해방, 종교 관용, 세속화 등을 시도했지만 보수 세력의 강한 반발과 시기상조라는 비판에 부딪히며 많은 개혁이 좌절되거나 취소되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개혁은 제국의 기틀을 다지는 동시에 미래에 불거질 민족주의 문제의 씨앗을 뿌리기도 했습니다. 나폴레옹 전쟁의 격랑 속에서 신성 로마 제국이 해체되자 1804년 합스부르크는 공식적으로 오스트리아 제국을 선포하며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이 시기 제국은 보수적인 메테르니히 체제를 통해 혁명 세력을 억누르며 빈 체제를 통해 유럽의 현상 유지를 주도했지만 내부적으로는 이미 자유주의와 민족주의의 거대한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합스부르크의 오랜 유산이 어떻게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의 초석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마주했던 초기 도전과 위기 극복의 과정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19세기 중반 유럽 대륙은 자유주의와 민족주의의 거센 물결에 휩싸였습니다. 1848년 이른바 민족들의 봄이라 불리는 혁명의 불길은 보수적인 오스트리아 제국에도 거세게 타올랐습니다. 프랑스 2월 혁명의 영향은 순식간에 빈으로 번져 학생들이 메테르니히 체제에 대항하여 자유를 외쳤고 결국 메테르니히는 망명길에 오릅니다. 프라하에서는 체코 민족주의자들이 자치권과 체코어 사용의 자유를 요구하며 범슬라브 회의를 개최했고 갈리치아에서는 폴란드인들이 봉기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격렬하고 제국의 존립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었던 혁명의 중심지는 바로 헝가리였습니다. 코슈트 러요시와 같은 헝가리 민족주의자들의 지휘 아래 헝가리인들은 합스부르크로부터의 완전한 독립과 자유주의 개혁을 선언하며 혁명정부를 수립했습니다. 헝가리 혁명은 단순히 독립을 넘어 농노제 폐지, 시민적 자유 확대 등 급진적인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이는 다민족 제국인 오스트리아에게는 존립 자체가 위협받는 초유의 위기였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1848년 12월 단 18세의 젊은 프란츠 요제프 1세가 황제로 즉위했습니다. 그는 헝가리 혁명을 진압하기 위해 러시아 차르 니콜라이 1세에게 군사적 지원을 요청했고 러시아군의 개입으로 헝가리 독립군은 결국 무력으로 진압되었습니다. 혁명은 진압되었지만 제국의 근본적인 민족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오히려 헝가리인들의 불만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헝가리 문제의 심각성은 제국의 존립 자체를 위협하는 수준이었고 1860년대에 접어들면서 제국의 위기는 더욱 심화됩니다. 특히 1866년 프로이센 오스트리아 전쟁에서 비스마르크의 프로이센에 참패하면서 오스트리아는 독일 통일의 주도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 패배는 합스부르크 제국의 약점을 여실히 드러냈고 헝가리와의 관계 재정립이 시급하다는 것을 깨닫게 했습니다. 제국의 총리가 된 페르디난트 폰 보이스트는 헝가리와의 타협을 적극 추진했습니다. 결국 1867년 역사적인 오스트리아-헝가리 대타협이 체결됩니다. 이로써 오스트리아 제국과 헝가리 왕국은 동등한 지위를 갖는 이중 제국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 협약은 오스트리아의 독일계 지배층과 헝가리의 마자르족 지배층 간의 권력 분점이었으며 양국은 각각의 의회와 내각을 가지며 독립적인 국내 문제에 대한 자치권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외교, 군사, 재정은 황제의 지휘 아래 공동으로 운영되는 독특한 형태였습니다. 이 이중 제국은 과연 제국을 구원한 위기의 극복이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소수민족들의 불만을 증폭시키는 또 다른 문제의 시작이었을까요? 이 독특한 통치 체제의 성립 과정과 그 의미, 그리고 제국의 미래에 미친 영향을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이중 제국이 성립된 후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까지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은 외견상 평화와 번영의 시기를 맞이합니다. 흔히 벨 에포크라 불리는 이 시기, 수도 빈은 유럽 문화의 중심지로 군림했습니다. 화려한 건축물들이 늘어선 링슈트라세가 건설되었고 궁정 예술과 시민 예술이 공존하며 독특한 문화적 황금기를 이루었습니다. 구스타프 클림트, 에곤 실레, 오스카 코코슈카 같은 위대한 예술가들이 빈 분리파를 통해 전통에 도전하며 새로운 예술 사조를 개척했습니다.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정신분석학이라는 혁명적인 학문으로 인간 심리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으며 그의 사상은 전 세계 지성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구스타프 말러와 리하르트 슈트라우스는 음악사에 큰 획을 그었고 요한 슈트라우스 2세의 왈츠는 빈의 낭만을 상징했습니다. 빈의 커피숍 문화는 유럽 지성인들의 사랑방이자 논쟁의 장소였습니다. 산업 발전 또한 이루어져 철도, 전기, 기계 산업이 발달하며 제국은 근대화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번영의 이면에는 깊은 모순과 불안이 숨어 있었습니다. 제국은 독일인, 헝가리인 외에도 체코인, 폴란드인, 우크라이나인, 크로아티아인, 세르비아인, 슬로바키아인, 루마니아인, 슬로베니아인, 이탈리아인 등 11개 이상의 주요 민족과 수많은 소수민족으로 구성된 거대한 다민족 국가였습니다. 이중 제국은 오스트리아의 독일계와 헝가리의 마자르족에게 특혜를 주는 구조였고, 이는 다른 소수민족들의 정치적, 경제적, 문화적 불만을 고조시켰습니다. 특히 범슬라브주의는 제국 내 슬라브 민족들을 자극하여 독립운동을 부추겼고, 제국 외부의 세르비아와 러시아는 이를 적극적으로 지원했습니다. 보헤미아에서는 독일어와 체코어 사용을 둘러싼 격렬한 언어 분쟁이 벌어졌고, 갈리치아에서는 폴란드인과 우크라이나인 사이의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남슬라브족은 대세르비아주의에 동조하며 분리주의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황제 프란츠 요제프 1세는 제국 통합을 위해 노력했지만 고령의 황제와 그의 비극적인 가족사는 제국의 불안감을 더욱 키웠습니다. 이러한 민족 갈등은 제국의 통합력을 약화시키고 내부의 균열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빈의 화려함 뒤에는 어떤 어둠이 드리워져 있었을까요? 제국의 황금기가 사실은 얼마나 불안정한 기반 위에 세워져 있었는지 그 실체를 파헤칩니다. 20세기 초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의 운명은 발칸반도의 불안정한 정세와 긴밀하게 엮여 있었습니다.
유럽의 화약고라 불리던 발칸은 오스만 제국의 쇠퇴로 인한 권력 공백으로 인해 제국의 안보에 치명적인 위협이 되고 있었습니다. 1878년 베를린 회의를 통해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행정권을 위임받았던 오스트리아는 1908년 이 지역을 공식적으로 합병하면서 세르비아와 격렬하게 대립하게 됩니다. 세르비아는 보스니아 내 세르비아계 주민들을 통합하려는 대세르비아주의를 표방하며 제국을 끊임없이 자극했습니다. 러시아는 범슬라브주의를 내세워 발칸의 슬라브 민족들을 지원했고, 이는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과 러시아 간의 긴장을 극도로 고조시켰습니다. 러시아는 따뜻한 바다로의 출구를 모색하며 발칸에서의 영향력 확대를 꾀했고, 이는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과의 충돌을 피할 수 없는 지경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긴장감은 범게르만주의를 표방하는 독일 제국과 범슬라브주의를 표방하는 러시아 제국 사이의 대리전 양상으로도 번졌습니다. 1912년과 1913년에 걸쳐 발발한 발칸 전쟁은 오스만 제국의 영향력을 더욱 약화시키고 세르비아의 국력을 신장시키면서 제국의 발칸 정책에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세르비아는 이 전쟁을 통해 영토를 확장하고 자신감을 얻었으며, 이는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 내 남슬라브 민족들에게 더욱 큰 독립 열망을 불어넣었습니다. 제국은 세르비아를 견제하고 발칸에서의 자국의 이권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외교적, 군사적 압박을 가했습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 제국은 생존을 위해 강력한 동맹국을 필요로 했습니다. 1879년 체결된 도고 동맹은 1882년 이탈리아가 가담하며 삼국 동맹으로 확대되었지만, 이는 오히려 제국을 유럽 열강들 사이에서 외교적으로 고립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했습니다. 영국, 프랑스, 러시아가 형성한 삼국 협상은 삼국 동맹에 맞서며 유럽 대륙은 두 개의 적대적인 진영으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제국은 독일과의 동맹에 지나치게 의존하게 되었고, 이는 독자적인 외교적 선택의 폭을 줄였습니다. 발칸의 불씨가 어떻게 제국을 파멸로 이끌었는지 그 과정을 집중 조명합니다. 제국이 왜 이 전쟁을 피할 수 없었으며 어떤 외교적 선택들이 결국 제국의 종말을 재촉했는지 그 비극적인 흐름을 추적합니다. 1914년 6월 28일 사라예보에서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의 황태자 프란츠 페르디난트 대공이 세르비아 민족주의 청년 가브릴로 프린치프에게 암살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한 발의 총성은 전 세계를 1차 세계대전이라는 거대한 비극으로 몰아넣는 방아쇠가 되었습니다. 제국은 세르비아에게 최후 통첩을 보냈고 세르비아가 이를 거부하자 7월 28일 선전포고했습니다. 이는 복잡하게 얽힌 동맹 체제에 따라 러시아, 독일, 프랑스, 영국 등 유럽 전역으로 순식간에 확전되었습니다. 제국은 전쟁 초기에 동부 전선에서 러시아와의 격렬한 전투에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갈리치아와 세르비아에서 초기 패배를 겪으며 막대한 인명피해를 입었죠. 1915년 이탈리아가 협상국으로 참전하면서 남서부 전선까지 열리는 다중 전선에 직면하게 되면서 제국은 더욱 궁지에 몰렸습니다. 제국 군대는 독일인, 헝가리인뿐만 아니라 체코인, 폴란드인, 루마니아인, 크로아티아인 등 다양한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언어와 민족적 충성심의 차이로 인해 내부적인 갈등과 사기 저하를 겪기도 했습니다.
이는 전장에서의 효율성을 저해하는 치명적인 약점이었습니다. 수백만 명의 병사들이 전장에서 목숨을 잃었고 제국 내부는 전시 경제의 파탄으로 몸살을 앓았습니다. 식량 부족, 원자재 고갈, 극심한 인플레이션은 민중의 고통을 가중시켰고 내부적인 불만이 폭발 직전까지 치달았습니다. 특히 1916년 68년간 제국을 통치했던 프란츠 요제프 1세가 서거하고 젊은 카를 1세가 황제로 즉위했지만 이미 제국의 운명은 기울어진 운동장이었습니다. 그는 제국을 살리기 위해 연합국과의 단독 강화를 시도했지만 동맹국인 독일의 반대와 연합국의 요구로 인해 실패했습니다. 동시에 제국 내부의 민족주의 열풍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미국 대통령 우드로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 원칙은 제국 내 소수민족들에게 독립의 희망을 불어넣었고 각 민족들은 비밀리에 독립을 준비했습니다. 1918년 연합군의 대공세와 내부의 심각한 혼란 속에서 제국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군대는 와해되었고 후방에서는 폭동과 파업이 잇따랐습니다. 10월 헝가리, 체코슬로바키아, 폴란드, 유고슬라비아 등 제국을 구성하던 각 민족들이 차례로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11월 3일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은 휴전협정을 체결했고 11월 11일 카를 1세는 국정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성명을 발표하며 사실상 퇴위했습니다. 이로써 합스부르크 제국의 600년 역사는 비극적으로 막을 내렸고 광대한 다민족 제국은 산산조각 나 수많은 독립국가들로 분리되었습니다. 제국은 왜 이 전쟁을 피할 수 없었으며 어떻게 무너져 내렸을까요? 그 비극적인 종말의 순간을 생생하게 재구성하며 제국 해체의 심층적인 원인과 결과를 분석합니다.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은 한때 유럽의 심장이었습니다. 수많은 민족과 문화가 어우러져 찬란한 문명을 꽃피웠고 유럽의 외교 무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내부의 민족 갈등이라는 고질적인 문제와 변화하는 국제 질서 속에서 올바른 외교적 선택을 하지 못했고 결국 발칸의 화약고에서 터진 총성으로 시작된 거대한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비극적인 종말을 맞이했습니다. 제국의 해체는 단순히 낡은 왕조의 몰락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유럽 역사에서 한 시대의 종언을 의미했습니다. 다민족 제국의 실험은 실패로 끝났고 민족 국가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강력한 신호탄이었습니다. 제국을 구성했던 민족들은 독립을 쟁취했지만 동시에 새로운 국경과 민족적 갈등의 씨앗을 품게 되었습니다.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의 역사는 강대국의 운명, 민족주의의 양면성, 그리고 세계대전의 비극적 결과를 여실히 보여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이 제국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과거를 성찰하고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한 제국이 어떻게 흥하고 쇠하는지, 그리고 어떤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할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가르쳐줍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